김건희 위중설에 윤석열 멘토, 이재명에게 손 내밀다. 이재명은 한동훈과 같은 부류의 인간은 아니다. 이 말을 한 사람은 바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멘토 신평 변호사입니다. 신평 변호사는 최근 이재명 대통령의 경제 멘토 이한주 민주연구원장에게 공개적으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김건희 여사가 지금 생명이 위태로운 수준의 건강 악화를 겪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혈압이 삼십오에 칠십, 뇌 혈류가 줄어 실신 직전이라며 이런 상황에서도 정부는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는다, 야만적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신 변호사는 과거 이한주 원장이 자신에게 우리는 거국 내각에도 참여할 의향이 있다, 윤 대통령에게 전해달라 라고 말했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 이재명은 적어도 한동훈과 같은 부류의 인간은 아니다. 결국 신평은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향한 정치 보복을 멈춰달라. 이제는 인간의 최소한의 금도를 지켜야 한다. 한때 윤석열의 멘토였던 신평 변호사. 이제 그는 이재명 측에 에스오에스를 보냈습니다. 정치의 끝은 어디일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